So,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카즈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기술력의 결정판인 2026년형 ROKS 김천 하이퍼-윙 앵글 크루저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전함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미래형 전투 환경에 완벽히 최적화된 하이브리드 전투 플랫폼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한국 해군의 전략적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천 하이퍼-윙 앵글 크루저는 전통적인 항모 구조에서 벗어나 하이퍼윙이라는 독특한 비행갑판 형태를 채택해 공중작전 능력을 놀라울 정도로 강화했습니다. 전면부는 공기역학적 곡선과 각도를 정밀하게 조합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고속 항해에서도 흔들림을 최소화하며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5. 선체 전체는 특수 강화 합금으로 제작되어 외부 충격, 탄도 공격, 전자적 위협에 모두 대응할 수 있는 고강도 방어력을 제공합니다. 6. 특히 2026년 버전은 스텔스 설계가 대폭 개선되어 레이더 반사율을 크게 줄여 은밀한 작전 수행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7. 갑판에는 최신형 전투기와 수직 이착륙 VTOL 항공기까지 동시에 운용할 수 있는 넓고 효율적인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8. 이러한 구조 덕분에 함재기의 출격 속도와 회전율이 크게 향상되어 단기간 집중 공습 능력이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9. 함교 내부는 최신 디지털 전투 체계와 AI 기반 자동 분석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전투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10. 중앙통제실은 모든 항공기, 레이더, 무기, 센서를 하나의 네트워크로 통합해 어떠한 상황에서도 즉각적인 명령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이퍼윙 구조는 바람의 흐름을 최적화해 이착륙 항공기의 추력을 높여 더 안전하고 빠른 비행작전을 지원합니다. 12. 특히 측면 구조는 특수 경사 패널로 구성되어 있어 전투기들이 바람의 영향을 최소화하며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면부는 엔진 배기 시스템이 새롭게 강화돼 높은 항속거리와 일정한 추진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배기 시스템은 잘 설계된 냉각 장치를 기반으로 과열을 방지하며 장시간 작전 투입도 문제없이 수행합니다. 김천 하이퍼-윙 앵글 크루저의 동력 시스템은 차세대 전자식 터빈 엔진을 채택해 연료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기존 모델보다 30% 이상 향상된 에너지 효율성을 제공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무장 체계는 미래형 방공미사일, 근거리 자동 방어 시스템, 고출력 레이저 포대를 결합해 어떤 위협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레이저 포대는 드론이나 미사일 같은 소형 고속 표적까지 정확하게 요격할 수 있어 방어 능력이 혁신적입니다. 레이더 시스템은 360도 전방위 감지 능력을 갖춘 최신 AESA 레이더로 구성되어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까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 함재기 정비 구역은 자동화 로봇 시스템이 도입되어 항공기 점검 시간을 크게 단축시키며 준비 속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내부 항공 격납고는 공간 활용이 뛰어나 최대 수십 대의 함재기를 효율적으로 탑재하고 이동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항공기 엘리베이터는 초고속 리프트 시스템을 사용해 갑판과 격납고 사이를 빠르게 이동하면서 작전 시간을 단축합니다. 전자전 장비는 적의 신호를 교란하고 통신을 방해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해상에서 정보 우위를 확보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전함은 상황에 따라 AI가 방어, 공격, 회피 전략을 자동으로 조정해 전투 지휘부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함선 내 통신 장비는 양자 암호화 기술을 적용해 적에게 도청이나 정보 유출이 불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26. 선체 외부에는 고감도 센서가 장착되어 주변 해양 환경과 표적을 실시간 분석하며 항해 정확도를 높입니다. 항해 시스템은 자동 조타 기능을 지원해 거친 바다에서도 안정적인 이동이 가능하며 배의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28. 이 전함은 유사시 함대의 지휘함 역할을 수행할 수 있으며 다른 군함들과 완벽한 연동 작전이 가능합니다. 29. 이질적 기술을 접목한 다층 방어 시스템은 해상에서의 생존성을 극대화해 어떠한 위협에도 견딜 수 있는 강력함을 제공합니다. 30. 승조원 생활구역은 최신 설비로 구성되어 장기간 작전 중에도 승조원들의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31. 엔진실은 완전 밀폐형 구조로 설계되어 소음 감소와 진동 안정성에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32. 이 전함의 데이터 서버는 강력한 방화벽과 AI 보안 기능을 갖춰 외부 침입을 완벽히 차단합니다. 33. 연료 시스템은 고효율 에너지 순환 방식으로 구성되어 장시간 해상 작전에서도 연료 소진을 최소화합니다. 34. 역 김천 하이퍼-윙 앵글 크루저는 환경 센서를 통해 바다의 상태를 분석하고 최적의 항해 경로를 자동 계산합니다. 35. 항공기 이착륙 구역은 충격 흡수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빠른 속도로 착륙하는 전투기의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36. 갑판 조명 시스템은 야간에도 함재기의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도록 설계된 스마트 LED 트랙을 사용합니다. 37. 적외선 탐지 장비는 해수면 위의 열신호까지 탐지할 수 있어 은밀한 적의 접근도 놓치지 않습니다. 38. 이 전함은 대규모 재난 상황에서도 인도적 구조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의료시설과 보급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감시 드론은 함선 주변을 24시간 자동 순찰하며 해상 위협을 조기에 발견합니다. 40. 이 모든 첨단 장비와 구조는 한국의 해군 기술력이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41. 김천 하이퍼-윙 앵글 크루저는 단순한 전함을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열어가는 전략 자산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42. 이 전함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그 압도적인 확장성에 있으며 한국 해군의 비전을 현실로 만들어줄 핵심 장비입니다. 미래 전쟁 환경에서 항공모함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으며 이 전함은 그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44. 하이퍼-윙 디자인은 향후 다른 전함 개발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며 새로운 해상 전투의 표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45. 김천 모델은 기술과 설계 모두에서 한국의 독창적인 방위산업 발전 방향을 보여줍니다. 46. 이 전함은 국제 해상작전에서도 큰 역할을 수행할 수 있으며 한국의 위상을 높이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47. 오토카즈 채널은 앞으로도 한국 해군의 미래형 전력과 세계 전함의 기술적 발전을 계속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48. 오늘 소개한 김천 하이퍼-윙 앵글 크루저 2026 모델은 그야말로 한국 해군의 자부심이자 세계가 주목하는 차세대 항공모함입니다. 하엽사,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며 앞으로도 더욱 깊이 있는 콘텐츠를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